네, 여기 페이퍼코리아 맞은편에 위치한 여기 동아금속 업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장 안에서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구암동에 위치한 동아금속 업체를 소개합니다. 여러가지 산업용 공구는 물론 자동문의 판매와 시공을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절단, 절곡, V커팅 및 벤딩을 토탈 솔루션으로 작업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국내 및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30년 전통의 주식회사 우성의 자동문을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는 전북 영업소 동아금속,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질 여러가지 형태의 출입관리 자동도어 및 인테리어 손잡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꼼꼼한 관리와 철저한 AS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예. 이거, 그 저쪽 그 선유도 거기 어디서. 아, 그래요? 전화번호 저기 예. 아, 그래요? 우리가 선유도 간다고 했죠. 예. 알겠습니다. 예.